그 제가 그 김건희 여사가 지금 지방 공천과 관련돼서 이영수라는 분 이야기가 자꾸 거론이 된다.
예. 예.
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그 당선이 되고 나면 당선이 되고 나면 본인 때문에 당선됐다고 전화를 해서 뭐 그런 식으로 영향을 미친다.
예. 예.
뭐 그런 말들이 많이 돌았어요.
네, 네.
그래서 제가 그 여사 말씀이 저도 그런 소리를 들었습니다. 얘기하고 여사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내가 저 좀 좀 좀 챙겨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된다.
제재해야 됩니까? 제재해야죠. 예. 네네. 말 나온다.
안 그러면 말이 나온다.
예.
이렇게 말씀하셨더니 그래도 처음에 와서 고생했는데 베네핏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.
하...
뭐 그 정도 처먹으라고 놔두세요 이러시더라고요.
베네핏이 어떤 의미예요?
그, 그 정도.
돈을 정말 말을 하는 건가요?
그, 그 다음 워딩이 그 정도 처먹으라고 놔두세요.
아니 뭐 그 어떤 거는 모르겠는데 아 저 워딩 그대로 얘기한 거예요.
예, 베네핏.
아니 그거 저 순화해서 얘기할까요?
아니, 아니요. 김건희.
아니 그 왜냐면 말이 자꾸 왜곡되니까.
알겠습니다. 그 정도 처먹으라고 놔두세요.
예.
와. 네.
예.